400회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감사하다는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각 세대를 대표하는 허경환, 효연, 레이, 원희 나와주세요. 40대 대표 허경환.
힐끔.
자, 힐끔 보면 안 돼요.
언밸런스한 아니 이거 아니고
리모델링 말고 새로운 걸로.
알겠습니다.
새로운 걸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이 바이.
400회 이렇게 특별한 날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나운서야?
지소개를 해야지.
깔끔. 자, 효연이 뭐.
웃음으로 간다, 웃음으로.
빠라빠밤빵. 빵. 돈가방?
돈가방. 동현이 필요 없다.
제가 원희 팬이거든요.
아, 원희.
네, 저도 100%.
오.
너무 긴데 얘기가.
제가 기니 오빠의 모습을.
기니 오빠.
원희.
오, 빠르다, 빨라.
기니 오빠. 기니 오빠.
왕의 의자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러면 불타오르지.
좋다, 좋다, 좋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이거 대박이네.